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우리 오십팔 세로 대학교에 입학한 우리 김덕희 이모님 모셨습니다. 어, 일 탄에서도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삼십 년 전 아니고 삼십팔 년 전 상고 시절에, 어, 받았던 내신으로 우리 대학교에 입학한 그 스토리를 들려드렸어요. 어, 어땠어요? 그때 우리 일 편에서 외모는 교수, 신분은 대학생이라는 이 유튜브가 나갔었는데요. 반응이 뜨거웠다고 들었습니다.
네. 아, 일단 가족들이 어, 엄마 스타 됐네.
음.
유튜브에도 진출하고 너무 멋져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이런 반응들이 있었고요.
음.
친구들 중에는 어, 너무 멋지다.
음.
네가 친구인 게 참 자랑스럽다.
음.
이런 친구도 있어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.
음. 또, 또 있었잖아요. 어디 어떤 분은 이 유튜브를 보고 대학에 좀 들어가 볼까 하는 부모님도, 학부모님도 있었다고 들었어요.
네. 이제 저희 과의 친구 하나가 이제 집에 가서 엄마한테 유튜브를 보여드렸더니 너무 멋지다 그러면서 그 엄마도 나도 대학을 가볼까 이런 마음을 가지셨다 그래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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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한 분에게라도 이렇게 도움이 된다고 하면 우리의 이런 이야기를 전달해 주는 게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네,
자, 그래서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요.
네,
이모님이 오십팔 세 나이로 대학에 들어와서 스무 살 대학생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좌충우돌하면서 어떻게 성장해 나갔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까지 이제 대학에 들어오셔서 삼 학기를 보내셨잖아요.
네, 네, 네.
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지금까지의 학점, 평점을 물어봐도 될까요?
아, 저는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 오면 좋겠는데 사 점 사오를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.
오 만점에? 너무 욕심이 많으세요. <laughs> 네, 사 점 오 만점에 사 점 사오. 그러니까 한 과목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올 에이플을 맞으셨다고요?
올 에이플. 네.
너무한 거 아니십니까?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렇게 제가 잘 할 거라고는 저도 생각은 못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이제 이런 성적표를 이제 받게 돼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, 음. 음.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, 어떻게 하면 나이 육십에 가까운데 사 점 오 만점에 가깝게 받을 수 있는지 그 노하우를, 예, 말씀드릴게요. 일단은 저희가 중국어과잖아요.
네. 네.
언어를 하는 건데 저희가 들어온 애들이 한 오십 퍼센트는 중국어를 한 번도 안 배운 친구들, 오십 퍼센트는 뭐 중고등학교 때나 학습지나 이런 경험이 있는 친구들이 들어오거든요.
네.
자, 어, 중국어 수업을 따라가는 데는 어렵지 않으셨나요?
제가 입학을 하기 전에 지역 사회에서 하는 그 중국어 교실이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거기, 네네.
음, 복지관 이런 데서 하는 거. 어, 어.
그래서 거길 가서 이 년 정도 이렇게 공부를 한 게 있어서 이렇게 기초는 떼고 왔기 때문에 이제 수업을 따라가는데 이렇게 그렇게 큰 무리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아, 그러면은 이제 그 오십 퍼센트의 그 이미 선행학습이 조금 되어 있던 그 무리에 속했다는 거죠.
네, 네,
그래서 수업을 따라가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셨다.
그러면은 모든 과목이 다 쉬우셨어요? 저희가 준 것뿐만 아니라 경영, 경제, 비즈니스 과목도 있고 뭐 기본적인 뭐 이런 컴퓨터 관련 수업도 있었는데요.
네.
어떤 과목이 가장 어려우셨어요?
다른 과목들은 그냥 그냥 다 따라갈 수가 있었는데 제일 극복이 안 되는 과목은 엑셀 수업이었어요. 네, 네, 컴퓨터를 이렇게 다뤄보거나 그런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컴맹이라고 할 수 있었거든요.
컴퓨터. 음.
용어도 못 알아듣겠고 계속 뭔가 도표를 만들고 하는 것도 너무 어려워서 나중에는 교수님이 보충 수업 해주는 것까지 쫓아다니고 집에 오면은 퇴근하고 온 딸들 붙잡고 엄마 좀 가르쳐줘. 나 이거 설명 좀 해줘. 이제 이러면 몇 번 설명을 해줬는데도 또 몰라서 또 물어보고 그럼 구박을 하는 거예요.
음.
왜 말귀를 못 알아듣냐고.
어. 딸한테.
네, 그럼 너무 자존심도 상하고 이제 속상해서 또 싸우기도 했죠.
음. 음.
어, 이제 제가 말을 하기를 너넨 초등학교 다닐 때 방과후 수업에 컴퓨터 수업을 엄마가 사 년, 오 년씩 가르쳤잖아.
음. 음.
그러니까 잘할 수 있는 거지.
음.
엄마가 한두 달 수업을 듣고 내가 이걸 무슨 수로 따라가겠니? 이러면서 마음의 상처는 됐었지만 그래도 제가 아쉬우니까 또 붙잡고 어, 또 좀 봐줘, 봐줘 이러고 징징징징 매달리면서 <laughs> 그렇게 수업을 해나갔었어요.
어. <laughs> 어, 그래도 따님들이 대단하신 거예요. 직장 생활 뭐 늦게까지 야근하고 와서 밥 먹고 뭐 하면 아홉 시인데 쉬고 싶은데 지금 엄마를 지금 엑셀을 가르치고 있고 근데 엄마는 못 알아듣고 정말 효녀딸을 두신 것 같아요.
네, 네,
제가 봤을 때는.
네,
음. 자, 그러면은 그 수업을 할 때는 어떤 마음가짐, 어떤 자세로 좀 강의를 들으셨는지 궁금해요.
네. 교수님들 하시는 말씀을 한 말씀도 놓치지 않으려고 굉장히 집중을 해서 들었고요.
음. 음.
또 이렇게 조는 친구들도 또 가끔 있기도 하고 멀리서 오는 친구들은. 근데 저까지 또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모범이 돼야 되겠다 그냥 이런 마음도 있었고 한 번 들은 게 집중을 해서 들어도 다 암기가 되질 않아요.
음. 음.
그래서 메모를 전부 해놔야만 집에 가서 복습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는 그런 마음으로 수업에 임했습니다.
음. 음, 음. 그 자료 좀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네.
이모가 수업 시간에 어, 이렇게 복습한 것들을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깨알같이 하셨습니다. 이게 보여요? 저는 사실 너무 글씨가 깨알 같아서 안 보이거든요. 이게 보이세요?
네, 안경이 돋보기여서요. <laughs> 잘 보입니다.
<laughs> 그렇구나. 요거는 이렇게, 어, 팔 단으로 되어 있네요.
네.
이렇게 접어가지고.
네, 이거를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아침에 학교 올 때 꺼내서 그냥 읽어보고 또 집에 가면서 또 다른 부분 또 읽어보고 이런 식으로 했었던 이제 제가 썸머리 해놓은 자료입니다.
음, 음. 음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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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거. 어. 아, 이게 무한 반복을 하신, 하신 그 자료군요.
네, 네. 네.
저는 수업 시간에 저의 말을 한마디 놓치지 않고 쓰시길래 속기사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진짜 필기를 열심히 하시고 초롱초롱 하시거든요.
네.
그러면 아침부터 아침 우리 뭐 아홉 시, 열 시부터 수업 시작하고 오후 다섯 시까지 수업이 계속 진행되고 있잖아요. 근데 집에 가면 또 가정주부로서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.
네. 밥, 네.
어떻게 하셔요?
밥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일단 저녁을 준비해서 또 먹여야 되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하고 나면은 다 치우고 나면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정도가 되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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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 이제 그날 그날 배운 거를 이 메모지가 한 번에 하루에 다 쓰는 게 아니라 그날 과목마다 이게 또 다 다르거든요.
음. 어. 핵심 엑기스를, 어.
네. 그러면 그날 배운 거를 요만큼 정리하고 또 다른 과목도 또 정리하고 또 한 주 후에 또 배운 게 나오면 이어서 계속 정리를 하면서 한 번 더 이렇게 암기도 하고 복습도 하는 이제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공부를 했습니다.
음. 음. 어. 음. 음. 아, 그러면은 시험 기간에도 이렇게 쭉 하셔, 이렇게 공부를 정리를 하셔서 뭐 스무 번씩 저번에 보셨다고 한 거를 하신 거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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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요건 뭔가요? 제가 방학 동안에 뭘 하셨다고 들었어요. 어법을 정리를 쭉 하셨다고요.
네, 교수님들한테 이제 너무 많은 걸 배우다 보니까 이제 머릿속에서는 막 이제 혼돈이 오죠.
음. 음.
이제 잘 못하다 보니까.
음. 음, 음.
그래서 여름방학 때 학교 도서관에 이제 매일 와서, 네, 그냥 학교 오듯이 열 시에 와서 다섯 시까지, 네, 문법 가장 이제 중요한 뭐 부사나 조동사, 계사, 빼이자문, 받자문 이제 그런 등등의 문법을 정리해 가지고 모르면 얼른 꺼내 보면 한눈에 볼 수 있게 그렇게 정리한 저만의
<laughs> 아, 진짜요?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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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 엑기스군요.
네, 네,
사실은 이건 완전히 자기주도 학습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석사 과정에 있는 친구들도 뭐 중국어 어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한번 정리해본다, 뭐 이런 것들이 쉽지 않은데 이모님은 지금 일 학년 때 겨-, 여름방학 때 이런 작업을, 어, 하셨다는 거죠.
네, 네.
단어 공부는 어떻게 하셨어요? 중국어 단어 공부.
단어 공부는 무식하게 했어요.
음. 무식하게.
네.
네, 그죠. 단어는 무식하게 외워야죠. <laughs> 어떻게?
사 급 이것도 역시 여름방학에 도서관에서 이거 문법 정리를 하면서 매일 한 번씩만 쓰는 거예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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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한 글자씩.
어. 어.
그래서 사 급을 전부
아, 이렇게 한 글자 쓰고 쭉 열 번 쓴 게 아니라, 아, 그냥 계속 반복하는 거를 하셨구나.
영, 네네. 한 글자씩만 쓰고, 네.
그 다음날 또 옆에다 한 글자 쓰고, 이렇게.
아니요. 사 급까지 해서 총 천이백 자의 단어를 일단 쓰는 거예요.
음.
하루에 천이백 자는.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이 되면 다시 처음부터 두 번째 또 쓰고.
음. 천이백. 음.
그러니까 요 횟수만큼이 제가 쓴 날짜 수가 아마 될 거예요.
아, 그렇게.
그래서 네, 한 이십 일, 삼십 일 그런데도 다 외워지질 않아요.
어, 이렇게 이삼십 번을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.
네.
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방학 때 나와서 내가 단어를 이렇게 공부하셨다.
네. 이 뒷부분은 오 급 단어 천삼백 자 해서 전부 이천오백 자를 쓴 공책입니다.
음. 이천오백 자. 음. <laughs> 거의 최대로 많이 하신 거는, 단어 공부를 하신 거는 몇 분 동안 단어 공부를 하셨을까요?
오 급 단어를 천삼백 자를 쓰고 품사랑 그 뜻까지 다 쓰다 보니까 일곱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음. 일곱 시간이요? 일곱 시간 거의 뭐 그 절에서 도 닦는 수준 아닌가요?
네. 네.
<laughs> 진짜 대단하십니다. 이렇게 하시니까 정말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네.
자, 그럼 우리 이모님은 졸업 후에 이렇게 열심히 하셨잖아요.
네. 네.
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나 졸업장, 난 대학교 나왔어. 이것만으로 끝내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. 졸업 후에 어떤 계획이 있으세요?
내년이 되면은 그 지역사회에서 제가 공부했던 곳에 다시 나가서 일단 언어다 보니까 잊지 않기 위해서 다시 그 공부를 할 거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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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준히.
그다음에 네, 중학생 이제 조카가 있는데 지금 제이 외국어로 중국어를 하고 있어요. 학교에서. 겨울방학이 되면은 걔를 데리고 기회가 된다면 걔 친구들까지 같이 해서 그 교과서를 놓고 중국어를 가르쳐 볼 계획입니다.
어. 음. 앞으로는 이제 또 어떤 복지관이라든지 어떤 도움이 필요한 곳에 가서 또 뭐 꼭 돈의 목적이 아니시잖아요.
네.
그죠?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 그런 비전이 있으시니까, 어, 많은 분들에게, 어, 여태까지 이렇게 열심히 하셨던 거 썩히지 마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 네. 네.
우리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이모님의 그 꿈을 제가 열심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그럼 오늘 그 삼 학기 연속, 예, 수석, 예, 예, 수석을 하신 이모님의 노하우를 공개했고요.
네.
다음 삼 탄에서는, 어, 이모님이 실습에 가서 어떤 실습을 했었는지, 어떤 성장이 있었는지 그 이야기 들려드릴게요.
네.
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